아니 이 아이디 tier가 어디냐고.
아, 실버 2.
텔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정글은 자고로 리신같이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는 걸 해야지.
렉사이에요, 렉샤이가 아니고.
바른말 협회에서 고소 먹어가지고 바꾼 거예요.
뻥치지 마세요.
아, 그거 맞지마 그거.
제가 알아서 할게요. 훈수두지 마세요. 어이가 없네. 이게 뭐라고 해준 줄 아네?
아니 맞지 말. 무빙 치라고. 나 지금 봤어 방금 이거 Q 피하는 거? 아니.
어떻게 피하라고요? 어이가 없네, 씨. 플래시 쓸까요? 어이가 없네, 씨.
아니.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피했어 피했어. 야, 조졌지. 와, 무빙 조져 진짜. 괜찮아 괜찮아. 피했어 피했어. 야. 아, 또 싸우네 진짜. 싸움 안 하면은 뭐 전투의 민족이야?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야, 아, 나까지 밀어내고 가네 미친.
가자.
<laughs> 야, 이러면 어떻게 같은 팀은 안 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유, 미드 봐.
어, 보고 있다.
다 가서 뭐해.
<laughs> 아니 와!
아, 씨, 한 번 더 해. 짜증나. 한 번만 말해. 시끄러워.
선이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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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들어간다 바로 들어간다.
여기 앞에 있어야 손해랩을 해서.
아, 선이랩 선이랩 선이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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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 쳐 미니언 쳐.
그래도 저 말을 드시네.
네, 뭐 못 먹을 줄 알고. 싸우세요. 저는 멀리서 멀리서 지켜볼게요. 아, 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전멸 뺐어. 회복의 전멸이면은 우리가 이득이야. 다시 뺀다. 들어간다. 봤냐?
와우.
봤냐 이거 진짜? 일로 오세요.
말아도. 하라고.
오케이, 골카부시.
맞다.
트페 Q. 아, 까비.
난 딱 굳이 혼자 먹어야 돼.
아, 이걸 안 맞네.
아,
다 같이 먹었죠? 개꿀띠?
혼자 먹으려 했는데, 씨.
어어, 야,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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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응, 없어. 대체 뭐 했길래 드신 거야?
아니 나 왜 맞은 거야 갑자기?
그냥 모르가나 캐리다.
아까 너무 많이 죽었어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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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거기까지 그거지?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야, 얘, 잠깐 밀거든? 좀만 기다려. 어, 왔다, 왔다, 왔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야, 어? 야, 너무 병신이었다. <laughs>
요리조리 뭐 하던데 뭐 한 거야? 바들바들하면 안 하나? 근데 이거 다리우스 이거 다이브 하면은 이거
트리플 킬각 나오냐?
트리플 킬 각도 나왔어.
아, 오케이, 일단 싸우다가 개딸피 되면은 들어가자.
끌어봐. 아!
아니야, 아니야, 끌었으면 안 됐어. 끌었으면은 우리 뒤졌어. 일부러 안 끈 거야, 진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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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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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형이 끌어줘야 돼. 느려졌는데 설마 못 끌겠어? 설마 못 끌겠어.
어?
다리우스부터.
잘하든가 좀. 이지군 뺏어야지. 어, 뭐야, 싸우니? 근데 너 다리우스랑 싸우면 안 되는데?
됐다.
아, 조졌어. 아, 일라가 캐리하네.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다.
어, 답 없는 새끼들.
이건 <laughs> 11이랑 top이 문제였어.
일라 왜 또 딜은 또 많이 넣으셨네.
응? 아니구나, 딜량이 3등이구나.